오 분 안에 그 신입사원 모든 정보 가져와.
네, 사설 탐정을 불러서.
멍청아! 그거 불법이야. 설문지랑 입사 서류만 챙겨.
이 회사는 합법이 뭔지는 잘 모릅니다.
너 오늘부로 해고야. 대신 내 밑으로 와. 월급 삼백 줄게.
뭐라고요?
네가 뭔데 내 직원을 해고해? 불법 해고면 배상은 네가 해.
사람 목숨처럼 오가는 게 직장 생활이죠.
옛다, 여기 삼십억이다. 우리 아들 곁에서 당장 떠나.
엄마, 그거 부도 수표잖아요. 설마 회사 돈 빼돌린 거예요?
아직은 안 했다. 하지만 난 절대 너희 인정 못해.
삼십억도 부도 수표면 그냥 종이 쪼가리입니다.
내 동생 살려야 해. 저 아이 신장 맞는다잖아. 빨리 떼어줘.
저요?
너 미쳤어? 사람 신장을 강제로 빼겠다니 그건 범죄야, 범죄.
사랑 싸움이 신장 싸움 되는 건 순식간.
좋아, 내가 정리하지. 저 사람은 오늘부로 내 약혼자이자 회사 공동대표다. 감히 손 떼면 돈이든 권력이든 다 잃을 각오해라.
네, 이렇게 해서 회사인 신입에서 공동대표가 한 명 더 생겼습니다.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과연 누가 제일 막장일까요? 댓글로 알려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